오늘 이 아침에는요, 순종의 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순종의 종. 오늘 우리가 나눌 로마서 6장의 말씀, <clears throat> 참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질문을 마주할 때가 있어요. 2000년 전에 <clears throat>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이 나와 뭔 상관이냐. 우리가 벌써 2000년 이상의 시간이 지나서 살아가고 있는데 도대체 이게 그분과 그분의 사건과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으면요, 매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정말 훨씬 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6장이 바로 그 해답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러한 장인 것이죠. 우리는 로마서 5장에서요, 한 사람 아담 때문에 세상에 죄가 들어왔지만 예수 그리스도 한 분 덕분에 우리에게 의와 생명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나눈 바가 있지요. 특히 1장 20절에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라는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그래서 6장 1절에서는요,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왜 이런 말이 나오느냐? 사람들이 그 앞부분 말씀에서 오해를 하는 거예요. 오해를 해요. 아, 죄를 지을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 그럼 난 죄를 더 많이 지어야겠네? 죄를 더 많이 지으면 은혜도 더 많이 넘치니까 죄를 더 많이 지으면 은혜가 더 커질 거 아니야. 그러면 죄를 더 많이 짓는 선택을 한다는 거죠? 그럴 수 없다는 거지요. 2절에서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라고 말씀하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게 될 때에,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에, 여러분, 죄인된 우리가 죄인이 되었을 때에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말은 뭐냐면, 이미 우리는 죄로 인하여 멸망당할 처지에 있게 될 때에 찾아온 것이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찾아오셨다 그랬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 없이는요, 모든 사람이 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상태라 그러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분의 의라는 것 때문에 그분의 의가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유일한 희망이 생겨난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란 분, 하나님이란 분이 인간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그리스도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말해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스스로 어린 양 되셔서 희생제물이 되셔서 찢기시고 피를 흘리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분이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신 거예요. 우리 대신 죄의 삯을 다 지불하신 거예요. 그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씻어주셨고 그분의 죽으신 대가를 통해서 우리가 깨끗함을 입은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의라는 거예요. 그분의 그 죄의 삯을 지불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가시키셔서 한마디로 말해서 보석금을 치러주신 거예요. 보석금. 보석금을 치러주셔서 우리의 죄를 없다고 여겨주신 것이죠. 없다고 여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믿는 자마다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신 것이죠. 그 샘플이 누구였어요? 아브라함. 아브라함도 그 상속자를 메시아로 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 상속자를 메시아로 삼겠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의로 여기셨다 라고 말씀하셨죠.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의였어요. 자, 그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거죠. 그 의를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여겼죠. 그래서 자, 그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택함을 받게 된 것이죠. 자, 그러면 자, 1장, 6장에 넘어와서 하나님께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 그랬는데, 그러면 은혜를 더하려고 죄를 더하겠느냐라는 질문에 그럴 수 없다라고 2절에서 단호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죄에 대하여 이미 죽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죄 가운데 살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는 게 어떤 말입니까? 죄에 대하여 죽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될 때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미국에 와서 물론 영주권을 가지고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미국의 국적으로 바뀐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저도 미국의 국적으로 바뀌었는데 여기서 이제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게 이것과 비슷해요. 국적이 바뀐 것과 비슷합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예식이 세례입니다. 세례. 3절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세례를 받을 때에 물에 잠기는 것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요, 옛사람, 우리의 죄의 모습이었던 옛사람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함께 죽은 것, 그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물에 들어감으로 우리의 옛사람도 주님의 십자가에 함께 죽는 거예요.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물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온 건 뭘 의미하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실 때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함께 살아나는 것, 함께 다시 태어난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세례의 진정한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세례 받을 때 장로교회에서는 이렇게 물을 뿌려서 하지만 침례교는 어떻게 합니까? 잠그죠. 예. 그 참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미국에서 첫 세례를 제가 준 적이 있어요. 지금은 없어진 교회지만 새희망 장로교회에서 세례를 줄 때 청년들, 지금 우리 교회에 나오는 청년들입니다. 아가페에 앤드류라고 있어요. 예, 우리 그 부부를 세례 줄 때에 제가 탕에서 이렇게 세례를 준 적이 있습니다. 왜 그랬냐면 그 의미를 더 하기 위해서 잠궜어요. 물속에. 그리고 안 죽을 만큼 잠궈놨습니다. 그 의미를 기억하라. 의미를 기억하라. 우리가 옛사람, 우리 죄인된 모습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물속에서 나오게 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으로 다시금 태어나는 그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즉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단순히 그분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의 이야기가 된다는 거예요. 세례를 통해서 이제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우리가 직접 참여는 하지 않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우리를 구원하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목적이 분명한 거예요. 4절에서 뭐라 그럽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여러분과 저와 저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십니다. 그렇게 살도록 하게 하시기 위해서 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6절에서 또 어떻게 말씀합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죄에게 어떻게 하지 않도록요? 종노릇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는 죄의 노예와 같았어요. 죄가 시키는 대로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옛사람, 죄의 노예였던 신분을 함께 못 박아서 끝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7절에서 말씀하죠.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새로 세례 받았을 때에 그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이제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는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서 죄에서 자유를 얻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눈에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처럼 장차 그리스도와 함께 살 것도 믿으라는 거예요. 이게 부활신앙인 것입니다. 9절에서 말씀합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알미로다. 앞으로 그렇게 될 것이라가 아니라 될 줄을 알미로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말씀합니까? 11절에서 말씀하죠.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어떻게 하라고요? 여길지어다.
여길지어다. 할렐루야. 그냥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가 아니지요. 그렇죠? 여길지어다. 내가 이미 그런 줄로 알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아멘. 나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입니다. 라고 여기며 살라는 거예요. 그렇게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죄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영생이 있는 자입니다. 라고 여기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영생이 있습니다. 나는 죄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나는 장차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확신이에요. 예수 안에 있는 자의 확신이에요. 우리는 죽어서 천국 갈 것입니까? 아니 목사님, 그게요 좀 찜찜해요. 왜냐하면요, 내가 오늘도 조금 기분이 상해가지고요, 남편이랑 싸워가지고요, 조금 거시기해요. 찜찜하거든요. 이런 마음들이 하루에도 수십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로마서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확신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담대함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에요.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의 마인드셋을 새롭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생의 선물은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상태와 우리의 생각에 따라 주셨다가 뺏었다가 주셨다가 뺏었다가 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셨던 영생은요, 내 아버지의 손은 만유보다 크심에 그 누구도 아버지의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는 그 누구도 빼앗을 자가 없어요. 이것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이 확신을 붙드시길 바래요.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주님은요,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를 영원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을 의지하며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게 성도의 견인이에요. 성도의 견인. 그래서 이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이 놀라운 진리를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성도들이 가져야 될 마인드셋. 자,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게 첫 번째 마인드셋. 자, 그래서 이것을 굳게 받아들여야 돼요. 절대로 내가 되겠어, 야, 지금까지 안 되겠는데 뭐 내까짓 게 뭘, 이런 생각이 오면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나를 믿으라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믿으라는 거예요. 아멘. 자, 이거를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나는 죄에 대하여 죽었다. 죄는 더 이상 나의 주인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삶의 주인을 바꾸고 내 몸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예요. 13절에 보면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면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손과 발, 눈, 코, 입, 이거는 도구와 같은 것들이잖아요. 이것을 누구를 위해 써야 되느냐? 하나님을 위해 쓰라. 분명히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의 모든 육체를 하나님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죠. 그 결과 어떻게 되느냐? 14절 보세요. 그렇게 쓰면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그렇게 살아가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육체를 온전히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은혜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자, 그러면 우리의 삶이 이제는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살아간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15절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자, 과거에는 어떻게 살았어요? 죄의 종으로 살았어요. 죄가 우리를 다스리면서 살게 되었어요. 그 결과가 뭐예요? 사망이죠. 20절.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의에 대해 자유로웠어요. 무슨 말이냐? 죄에 질질 끌려다녔다는 거죠. 의와는 상관없이 살았어요. 죄를 지으면 기뻤고요. 죄를 지으면 행복했어요. 도둑질하면 아싸 공짜였어. 그게 행복했어요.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의에 대하여 살아가면요, 죄 지으면 불편해.
그렇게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게 되면 22절 보세요. 그러나 너희가 이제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종이 아닌 의의 종, 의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되면 이제 거룩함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되는데 처음에는요 불편해요. 왜냐하면 부딪혀. 우리의 가치관이 달라졌기 때문에요. 처음에 여러분, 처음에 학교 들어가게 되면 불편하죠? 친구들 사귈 때 불편하죠? 그렇죠? 처음에 회사 들어가면 불편해요. 거기 문화에 적응하고 처음에 교회 가면 불편해요. 아는 게 없고 어디 가야 될지 모르고 불편해요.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적응하는 기간, 순응하는 기간. 그래서 불편함의 기간이 지나가게 되면요, 익숙함의 기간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때부터는요, 날개가 달아지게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 해방이 시작됩니다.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열매가 중요한데 어떤 열매냐? 여러분, 죄의 종으로 살아가게 때의 열매는요, 마지막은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부끄러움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21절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종, 의의 종, 거룩한 자, 그렇게 의의 종, 순종의 열매를 맺어가게 되면 마지막은 22절에 보면요, 거룩함에 이르러 영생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이것을 가장 명확하게 요약하는 말씀이 23절이죠. 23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자, 우리의 신분이 바뀌어졌어요. 우리가 거룩함으로 살아가게 돼요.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은혜의 도구로 사용하게 되면 우리의 삶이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를 의의 병기로 드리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거룩함 가운데 살아가게 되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으로 인도하게 되십니다. 여러분, 삯은요, 일한 대가로 받는 품삯입니다. 그렇죠? 열심히 일하면 삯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대로 은혜의 도구로 열심히 살아가게 되면요, 그 인생의 끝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우리가 이 땅에서 일평생을 살아간 대가로서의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은 아니지만 결국 우리의 인생의 종말이 있게 되는데 어떤 사람은 멸망을 당하게 되고 어떤 사람은 영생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그 차이가 뭘까요? 그 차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은혜를 받아들였느냐, 그 은혜를 받아들이지 않았느냐의 차이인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죄의 종으로 살아갈 것이냐, 순종의 종으로 살아갈 것이냐. 두 길이 놓여 있습니다. 2000년 전 십자가의 사건은요, 우리의 삶을 바꾸는 실제적인 능력입니다. 그 능력을 경험하는 비결은요, 내가 더 노력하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나의 신분이 이미 바뀌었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다. 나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영접하는 순간 완전히 바뀌었다. 나는 더 이상 이제 죄의 노예로 살아가지 않는다. 나는 이미 거룩한 신분으로 바뀌었다. 그러므로 나는 내 입술을, 내 손을, 내 발을, 내 눈을 함부로 쓸 수 없다. 나는 거룩하게 살기로 결정된 사람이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단 1분 1초도 나는 내 삶을 허투루 쓰지 않겠다. 결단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순종의 종, 의의 병기, 영생이 예비된 삶, 그 아름다운 삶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여기는 그런 하루로 채워가시는 귀한 예수 소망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